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바로 3단 버프가 된 이단아 요네, 그리고 비에고, 그리고 케인 덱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초반 빌드업은 이단아들한테 어울리는 템, 피바라기, 거결, 정손 요런 것들을 보통 앞라인 딜탱 챔피언들한테 넣어주면서 빌드업 해주시면 되고요. 웬만하면 피바 거결까지는 그냥 앞라인 이성에 아무거나한테 넣어줘도 초중반 피관리는 적절히 잘 되기 때문에 초반에 떠주는 헤드라이너 봐주면서 진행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통 6렙 7렙 중반 단계에서 요네나 리븐 헤드라이너가 떠주거나 아니면 비에고가 빨리 나와준다면 얘네들한테 템을 주면서 빌드업 해주시면 또 피관리가 더 잘 됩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피관리가 잘 된 상태라면 그냥 8렙까지 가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피관리가 잘 안돼서 7렙 reroll을 돌려야 된다 그러면 요렇게 7렙 조합 만들어주시면 되고, 7렙 헤드라이너는 요네 아니면 리븐, 웬만하면 얘네 둘 중에 하나로 받아주는 게 가장 좋고요. 헤드라이너는 이단아가 뜨든 아니면 뭐 8비트가 뜨든 아니면 하트스트리 뜨든 아니면 스테이지 다이버가 뜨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이단아 헤드라이너가 떠준다면 끝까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버틸만한 7렙 조합 만들어주고 이제 8레벨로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 8레벨 때는 이단아 헤드라이너, 리븐, 비에고, 요네 중에 하나를 찾아주고 케인을 넣어서 7 이단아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기서 삼성작을 노려주는 챔피언은 리븐, 모데카이저, 요네 일단 이 세 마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작이 다 찍힌다면 좋겠지만 보통 한 마리 정도가 무난하게 찍히겠죠. 그래서 삼성작이 된 이단아 챔피언 한 마리한테 템 주고, 비에고한테 템 주고, 그리고 AP템이 남아준다면 케인한테 주고, 또 완제템에서 케인템을 가져와 주면서 3캐리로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버전은 이단아, 헤드라이너, 요네가 떠줘가지고 요네 삼성을 찍은 버전이고, 혹시나 헤드라이너가 이단아 리븐이 떠줘서 리븐 삼성을 찍은 판이라면 또 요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요네랑 리븐 중에 삼성작을 뭘로 찍든 어차피 비에고랑 같이 밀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둘 다 삼성 찍고 둘 다 템이 풀템 들어가 있고 비에고 템도 있다면 그건 더 세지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상태로 9렙을 왔다면 키아나를 추가시켜 주면서 스테이지 다이버랑 이제 true damage를 섞어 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단아는 구석으로 파고들어서 뒷라인부터 빨리 녹여주는 게 좋은데, 요네랑 비에고는 같이 두면서 빨리 밀고 들어가는 게 좋고요. 케인은 반대편에서 혼자 밀고 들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케인이나 요네를 먼저 때리는 딜러가 좀 강력한 딜러라 얘네들이 빨리 녹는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한 칸씩 뒤로 빼주면서 첫 타겟팅을 안 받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덱의 아이템도 되게 간단합니다.
피바라기가 많으면 좋고 거결이 많으면 좋아요. 그리고 정손도 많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비에고한테 붉은 덩굴 정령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태불망 같은 치감템이 없고 곡궁이 좀 많이 남는다면 요템을 주셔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한테는 없지만 밤의 끝자락이나 아니면 수은장식띠 요런 것도 전투를 좀 빨리 끝내버리는 덱이기 때문에 피바 거결 다음에 줄만한 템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보통 피바 거결 요런 템들 위주로 많이 만들어주기 때문에 남는 AP템으로는 케인한테 몰아주시면 되고 남는 탱템으로는 모데카이저한테 전부 몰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에고랑 요네 그리고 리븐이 AD 물리딜러기 때문에 모데카이저한테 전역갑주 하나 정도 있으면 앞라인을 좀 더 빨리 밀고 들어갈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비에고 템칸이 남고 전역갑주가 없다면 비에고한테 최후의 속삭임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비에고한테 전역갑주를 줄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이단아, 요네, 비에고, 케인, 리븐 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원문은 유닛 촉진제 아군이 10%의 공격 속도와 추가 이동 속도를 얻는 차원문이고요. 이번 영상은 패치 이후 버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PBE 서버에서 진행을 했고요. 약간의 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이번 판은 100개로 이단아 덱을 진행해줄 거라서 초반에 관련 챔피언들 위주, 그리고 피바 거결이 어울리는 챔피언 위주로 사줄 거예요. 그리고 일단 우르곳이 좀 빨리 떠줬는데 3이라도 빨리 떠줘서 그냥 컨트리 빌드업 하면서 우르곳한테 피바 거결 주는 것도 괜찮겠죠? 일단 그러면 컨트리 완성됐으니까 올려주고, 아이템 연운, 곡궁, 음전자 떠줬고요. 자, 프리즘 증강체. 일단 찬란한 장갑은 돌려줄게요. 이건 3코 삼성도 노려줄 거기 때문에 1번이랑 2번을 좀 고민했는데 그냥 아이템을 많이 가져오는 걸로 하죠. 요건 2번으로 갈게요. 자, 첫 번째 라운드는 사렙을 만나서 일단 지는 모습인데 이거 그냥 펑크 바이 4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제 계속 레벨업 해주면서 reroll도 한 번씩 돌려줘서 3코 삼성을 좀 빨리 노려주면 좋기 때문에 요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레벨업하고 올려주고 아이템도 까보고 이러면은 피바라기 하나 만들어주죠. 요거는 바이를 주는 것도 좋은데 그냥 우르곳을 줬습니다. 이게 초중반에 우르곳이 또 나름 세가지고 템 조금만 쥐어주면 잘 이겨주고요. 자, 펑크 1원 reroll 돌려줄게요. 그리고 이거 요렇게 바꿔주면 난동꾼도 생기거든요. 이거 그러면 괜찮은 시너지 앞라인 떠줬으니까 그냥 바이는 팔아버리고 이제 2코짜리 선받자 헤드라이너를 노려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겨주면 레벨업하고 다음 라운드 5렙 상점을 봐줘야 2코짜리 헤드라이너가 더 잘 나와주겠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갑바를 가져왔고요. 요거는 거인의 결의 바로 만들어주고, 여기서는 지금 당장 올려줄 시너지가 없고 지금 헤드라이너도 1코짜리 남이기 때문에 맛이 없거든요.
이러면 가렌 한 턴 팔아서 이자 보고 그냥 케일 한 마리 올려서 잠깐 보내주죠. 한 턴. 이게 가렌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필요한 챔피언이긴 한데 뭐 삼성을 볼 건 아니니까 일단 지금은 팔고 이자를 챙겨줬습니다. 펑크 처형자 트위치? 이거는 나름 괜찮거든요. 왜냐면 지금 우르곳도 약간 딜탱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앞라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앞라인 3개, 뒷라인 2개 깔끔하죠, 딜탱 밸런스. 그리고 펑크를 섞으면서 가면 한 번씩 1원 1호를 웬만하면 돌려주기 때문에 이제 3코짜리나 아니면 4코짜리 비에고가 빨리 떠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당장 트위치도 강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피관리하면서 가면 좋죠. 자, 모데카이저 사주고 reroll. 오케이, 요렇게 이성작도 잘 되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곡곡 나왔고요. 자, 그 다음 템 모데카이저. 이거 모데도 삼성작을 노려주면 좋아요. 이게 메인 탱템을 몰아줄 친구기 때문에 삼성작 찍어주면 좋습니다. 자, 모데 이성 좋아요. 펜타킬 나르? 이거 나르도 피바 거결이 잘 어울리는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모데카이저도 이성 붙었겠다. 펜타킬 빌드업으로 여기서부터 바꿔주죠. 자, 그리고 이러면은 3이라를 뺄 수가 있고, 이러면 6레벨 때 펜타킬 한 마리 떠주는 게 가장 좋겠죠? 뭐 올라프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더 잘 어울리는 거 나와주면 바꿔주고 바꿔주고 피관리 빌드업 해주면서 뭐 7렙 8렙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네 삼성 안 볼 거라면 그냥 요네랑 야스오 한 마리 팔고 이 잡아주면 되는데, 전 요네 삼성 웬만하면 노려줄 거예요. 자, 실버 증강체. 이게 초월 터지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단아 덱은. 그래가지고 초월은 돌려줬고, 은빛 장막 되게 좋다. 요거 먹죠. 이단아 할 때 요 실버 증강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레벨업하고 6렙 찍고 아이템도 먹어주고, 이러면은 그냥 정손 하나 먹어주죠. 그리고 여기선 이자를 좀 챙겨주고 싶어서 이즈리얼이랑 리븐은 팔아주는 걸로 할게요. 이게 리븐은 버프 내용이 없거든요. 이게 요네랑 이제 비에고, 케인은 버프를 다 먹었는데 리븐은 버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삼성작은 요네로 노려줄 생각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요네 삼성한테 줄 템과 비에고 템과 그리고 남는 템 AP템은 케인한테 주면 되고 남는 탱템은 모데한테 주면 되겠죠. 카서스가 떠줬으면 5pentakill 가능하고요. 야스오도 지금 붙여줄게요. 이게 1코짜리는 안 가져가면 나중에 8렙 reroll 때 안 나와줄 수도 있어가지고 1코짜리는 한 마리 정도는 가져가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진짜 8레벨 때 운이 좋아서 케인이 진짜 빨리 떴는데 야스오가 없어서 7, 2단화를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이겨줬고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장갑 가져왔고요. 이자 받아지니까 여기서 뭐 팔 친구는 없죠. 그리고 요거 정손 하나도 만들어 줄게요. 일단 카서스한테 빌드업 하겠습니다. 자, 나르가 pentakill도 섞여있고 뭐 춤꾼도 섞여있고 이성이고 헤드라이너기 때문에 저렇게 템 있으면 중반 단계 피관리가 되게 잘 됩니다. 자, 그리고 3라운드 전승 기록해주고요. 자, 그리고 이 판은 나르로 지금 피관리가 되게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뭐 3코짜리 헤드라이너 요네나 리븐이 떠주지 않는 이상 조합을 바꿔주진 않을 것 같고요. 일단 8렙까지 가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헤드라이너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었다면 7렙 reroll 돌려주고 리븐이나 요네 헤드라이너 찾고 일단 그걸로 피관리해서 8렙을 가주시는 게 좋아요. 자, 골드 증강체 떠줬고요. 강타자는 돌려주고 분위대도 돌리고 전염도 돌릴게요. 아, 오늘은 아니야 괜찮긴 하거든요. 좋아요. 근데 저는 템을 좀 많이 가져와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에고 모데카이저 좋아요. 그리고 요렇게 템이 떠줬다면 이제 피바라기 하나 더 주면서 비에고를 넣어주면서 빌드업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여전히 나르를 잡을 상대방 메인 딜러 챔피언이 없다면 피흡 되게 잘해주면서 혼자 이겨주죠. 리븐이서 비에고 되게 잘 떠주네요. 자, 이러면은 이제 pentakill 5pentakill 만들어주면서 이단아도 섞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에고의 스킬을 맞은 적들은 받는 피해 효과가 증가되기 때문에 요렇게 나르랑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앞으로 템을 가져온다면 뭐 거결이나 뭐 정손이나 뭐 요런 거일 것 같아서 구인수는 하나는 빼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걸 쓰다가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재조합기로 갈아도 되고요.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8레벨 아칼리 헤드라이너를 뽑으신 분이고요. 뭐 사코이성 헤드라이너 있으면 뭐 지금 당장 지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 요렇게 초반 라운드에서 케인이 남아준다면 케인을 먹어도 됐었는데 뺏겼으니까 요건 거결도 못 만드니까 그냥 저녁갑주 하나 만들어주죠. 자, 케일도 이성 붙여주고, 그리고 이제 모데한테 저녁갑주 줄 거니까 이렇게 감시자 섞어주는 게 더 괜찮겠죠. 자, 이번 상대도 8레벨 사코이성 헤드라이너 이즈리얼을 쓰고 있지만 템이 별로라서 일단 잘 이겨줬습니다. 아, 리븐이 잘 떠주네. 원래 요네가 버프를 먹어서 웬만하면 요네, 비에고 약간 요렇게 캐리 라인을 쓰려고 했는데 리븐이 잘 떠주면 리븐한테 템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냥 보통 리븐이나 요네 중에 먼저 삼성작이 될 것 같은 친구한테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분은 지금 4-6인데 진 헤드라이너를 <laughs> 들고 있네요. 완전 구렙 value deck이죠. 자, 그리고 저도 이제 5-1대 8렙 reroll 돌려줄 거니까 헤드라이너 팔아주고, 자, 8렙 왔고요. 이제 증강체로 아이템 하나 뽑을 수 있죠. 찬란템. 요거는 거학도 괜찮고요. 정손도 괜찮고 밤끝도 괜찮아요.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그냥 밤끝으로 갈게요. 자, 아이템도 먹어주고 연운 지팡이. 자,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이다나 리븐이니까 살게요. 리븐 한 마리 남았죠. 이러면 리븐한테 이제 템이 들어갈 거고요. 요네, 그러면서 요네도 삼성작이 된다면 요네한테 템도 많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요거 사줘야 되니까 일단 세트 팔고 리븐 하나 올리고 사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템은 리븐 삼성이 코앞이니까 리븐한테 일단 몰아주는 걸로 할게요. 요거는 곡곡 먹고 붉은 덩굴 정령 비에고로 가죠. 일단 지금은 삼성작도 안 됐고 비에고 이성도 안 됐죠. 한 40원 이상 돌렸는데 그래가지고 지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그냥 요네는 돈이 많이 없어서 삼성작 안 노려주는 걸로 할게요. 리븐 삼성 붙이고 이제 비에고가 떠야 되거든요. 진짜 한 8레벨에 4, 50원 정도 돌린 것 같은데 비에고가 이성, 한 마리도 안 나왔죠. 자, 그리고 붉은 덩굴 정령 비에고 주고 요템을 어떻게 빼줄 거냐면 정손, 블루, 총검 요거를 케인을 줄 거예요. 이제 value deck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케인을 보통 많이 찾진 않기 때문에 케인 잘 뜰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비에고 이성 찾을 때까지 일단 계속 reroll 돌리면서 케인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비에고는 왜 안 떴을까요? 한번 상대방들 볼게요. 비에고 쓰는 사람이 없고 여기도 비에고 안 쓰고요. 여기도 안 쓰죠. 여기도 안 쓰는데 왜 안 나온 거지? 떠야 정상인데? 아이, 이걸로 뜨지 말고 요거는 요네 팔고 사야죠. 일단 버티면서 이러면 돈 모아주다가 9렙을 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에고 이성 됐을 때 덱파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상대도 9레벨이죠. 9렙 value deck. 아직 완성 조합까지는 아니고요, 상대가. 이게 미완성 덱들을 진짜 잘 잡는 게 애들이 공속이 빠르고 삼성 한 마리 있으면 밀고 들어가는 속도도 진짜 빨라서 잘 이겨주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그냥 모데카이저를 먹어주죠. 먹고 싶은 템도 없었습니다. 이거 그러면 잠깐 케일 줬다가 요 템으로 딜을 잘해준다. 그러면 일단 더 쓰는 걸로 하고 딜을 못해준다. 그럼 재조합기를 돌려줄게요. 자, 이번 상대는 캐틀 덱이죠. 자, 비에고 스킬 범위 보셨나요? 지금 전부 다 치감 주고 데미지 증가를 시켜준 거죠.
오, 세고. 그리고 배치는 리븐 가운데 배치보다는 요런식으로 저녁갑주 그리고 비에고 리븐 요런식으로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요네 삼성이었으면 리븐이랑 요네가 위치가 바뀌어 있었겠죠? 아, 그리고 저 왜 이거 템을 안 주고 있었죠? <laughs> 아, 그냥 케인만 생각하다가 <laughs> 템을 그냥 안 쓰고 있었네요. 일단 요네한테 빌드업 했다가 나중에 케인 떠주면 바꿔주면서 케인한테 옮겨주면 되겠죠? 자, 일단 이번 상대에 4코짜리 약간 value deck 같은 느낌인데 조합이 좀 엉성하죠? 잘 이겨줬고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도 확인해보고, 그나마 가져온다면 거학 케일이거든요. 일단 이것도 일단 거학 줬다가 만약에 나중에 딜을 잘 못한다, 그냥 재조합기 돌려서 앞라인템을 줄게요. 자, 이번 상대 1등이고요. 4 이모코어 6주문술사 아무무 삼성 있는 덱입니다. 그리고 아리가 한방딜이 세가지고 단일딜이 세죠. 그래서 리븐이 빨리 녹을 수도 있는데 일단 밤끝으로 한번 버텨준 상황이고, 오케이, 이러면 이겨? 그렇죠. 이거 케일도 딜 나름 잘 해주네요. 이거 좀 오래 씁시다. 오, 모데카이저 삼성 찍어주고 쉴드 피읍 위로. 그렇지. <laughs> 약간 루시안 카운터인데요, 이다나? 그리고 배치는 웬만하면 상대 딜러 있는 쪽에 비에고랑 리븐을 놔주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단아로 넘어가면서 앞라인 잘라주면 바로 이렇게 뒷라인을 잘라주죠. 요것 때문에 딜러 쪽에 놔주는 거예요. 이렇게 남았으면 쉽게 이겨줬고요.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 그냥 케인을 먹어준 상황입니다. 혹시나 구렘 reroll 때 안 나와줄까봐. 근데 이렇게 잘 나와주긴 할 거예요. 왜냐면 value deck이 케인을 안 쓰기 때문에 5코짜리 남은 것 중에 케인은 되게 잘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렘만 와주면 케인은 무조건 찾을 수 있을 거고, 요렇게 템 주고 일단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지 다이버까지. 자, 한번 싸움 보겠습니다. 이번 상대의 완전 초고value deck. 자, 비에고랑 리븐이 왼쪽 라인 다 파고들고 있고, 가운데 있는 메인 탱커도 잘라줬죠. 자, 키아나도 잘랐고 잡아주면 끝. 자, 그리고 방금 턴에 케인이 좀 힘을 못 써서 그냥 차라리 키아나 있는 쪽을 비에고랑 리븐이 빨리 녹여주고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키아나 쪽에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키아나 위치 바꿨네. 이게 어차피 CC기 한번 막아주는 게 있어가지고 키아나를 금방 녹일 수 있을 것 같긴 했습니다. 일단 너무나 쉽게 이겨줬고요. 자, 이런 식으로 3단 버프된 이단아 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초반에 피바, 거결 요런 템들이 많이 떠줄 때 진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